의사도 뜯어말리는 건강검진 세 가지. 어르신 건강검진 꼭 받아야 한다고 주변에서 많이 얘기하죠? 그런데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. 의사들도 고개를 젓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싶은 검진들이 있다는 거예요. 첫째는 불필요한 전신 CT 촬영입니다. 검진센터에서 조기 발견이라고 권하곤 하는데 사실 방사선 노출이 너무 많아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 있어요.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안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. 둘째는 과도한 혈관 검사예요. 특히 증상이 없는데도 동맥 초음파, 엠알아이까지 덜컥하는 경우가 있는데 괜히 불안만 키우고 의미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필요할 땐 의사가 먼저 권합니다. 그때 하셔도 늦지 않아요. 마지막은 무분별한 종양표지자 검사입니다. 피 한 번 뽑아서 암을 다 알 수 있는 것처럼 광고하지만 정확하지 않아서 괜한 걱정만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건강검진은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정말 필요한 검사는 꼭 받으시되 과잉검진은 피하는 게 몸도 마음도 그리고 지갑에도 이롭습니다.